안녕하세요. 약초의 법칙입니다. 모든 약초는 일정한 법칙에 따라 효능이 나타납니다. 그 법칙에 따라 약초의 효능이 나타나기 때문에 내 몸에서 나타난 증상에 맞춰서 필요한 약초를 사용해야지 어떤 약초가 어디에 좋다고 하여 무조건 사용한다면 아무런 효과를 볼 수 없게 됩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의 통증이나 허리의 통증 등 관절염이나 허리디스크의 통증을 치료할 때 자주 사용하는 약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향은 감람과에 속한 소교목 식물인 유향나무의 껍질 부위에서 배어나오는 수지입니다. 수지라는 것은 소나무가 상처를 입게 되면 스스로 치료하기 위해서 송진이 나오는 것처럼 유향나무도 상처를 입게 되면 스스로 치료하기 위해서 나오는 치료 물질입니다. 유향의 원산지는 인도나 중동지역, 아프리카 등이 원산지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자생하지 않습니다. 유향을 채취하는 시기는 봄과 여름철에 유향나무의 마른 껍질에 상처를 내어서 수지가 흘러나오면 며칠 뒤에 응고되어 딱딱해진 수지를 채집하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유향을 가공을 하여 작은 알맹이처럼 만들기도 하고 작은 돌멩이처럼 만들기도 하며 유향을 분말 형태로 가공하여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유향을 다른 이름으로는 보스웰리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보스웰리아 추출물과 함께 열 몇 가지의 약초와 배합하여 관절염에 최고라고 하면서 방송이나 홈쇼핑에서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년에 수천억 원의 매출이 발생할 정도로 사람들이 보스웰리아가 함유된 제품을 구매를 하는데요. 정말 보스웰리아가 관절을 튼튼하게 하면서 관절염에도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효과가 별로 없을까요? 그러면 보스웰리아가 왜 관절을 튼튼하게 하면서 관절염 통증에 사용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스웰리아를 한약명으로는 유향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한의학명으로 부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유향은 매운맛과 쓴맛이 있으면서 따뜻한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향의 효능이 심장이나 간, 그리고 비장으로 귀경을 하여 본초학적인 효능인 활혈지통의 작용과 소종생기의 작용으로 관절의 각종 통증과 염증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활혈지통의 효능이란 혈액을 활발하게 움직이게 도와주면서 통증을 멎게 도와주는 작용이고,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나 허리디스크의 통증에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향의 효능 중에 소종생기의 작용은 염증을 없애고 없어진 염증 부위에 새살을 돋게 만드는 작용이 있어서 활혈지통의 효능과 소종생기의 작용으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나 허리디스크의 통증 등 타박상에 의한 통증에도 자주 사용하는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유향은 맛있으면서 향이 강하기 때문에 비위가 허약한 사람은 먹기가 쉽지가 않죠. 또 비위가 아주 허약한 사람은 쉽게 구토를 유발하기도 하기 때문에 용량을 초과하여 사용하거나 혹은 오래 복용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향 하나만을 단독으로 사용하지 않고 비위를 튼튼하게 도와주는 약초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도와주는 약초 등을 함께 배합하여 사용해야 효능이 더욱 증강되어집니다. 유향은 혈액을 활발하게 하여 어혈을 제거하는 효능뿐 아니라 기운을 잘 돌게 하여 막힌 것을 풀어주는 작용이 있어 기혈이 막히고 어혈이 발생한 병증에 항상 사용하는 약초이며 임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범위가 아주 넓습니다. 몸을 자주 사용하고 특히 팔을 자주 사용하는 일을 하게 되면 어깨에 무리를 주어 어깨를 들어 올리기가 힘들고 통증이 발생하게 되며 오십견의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십견은 말 그대로 어깨를 자주 사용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50대가 되면 어깨에 통증이 발생한다고 하여 붙여진 병증입니다. 이럴 때 유향과 함께 당귀, 백작약, 황기, 강활, 방풍, 진교, 해풍 등 생강, 대추 등과 함께 배합하여 사용하는데 한의학에서는 견비탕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통증을 없애주는 약초의 효능인 유향과 강황, 백작약, 감초를 사용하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도와주면서 어혈을 제거하고 풍습을 제거하는 약초인 진교, 방풍, 해풍 등을 사용하며 강활은 따뜻한 성질과 위로 올라가는 상행의 성질이 있어 모든 약초의 효능을 위로 끌고 올라와서 풍습을 제거하면서 어깨가 아픈 증상을 치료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작용으로 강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허리나 무릎에 통증이 있다면 강활을 사용하지 않고 우슬을 사용합니다. 우슬은 어혈을 제거하는 효능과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으면서 하행의 성질이 있어 통증을 경감시켜주는 약초와 관절의 연골을 튼튼하게 도와주는 약초의 효능을 모두 모아서 아래로 끌고 내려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어깨의 통증에는 강활을 사용하고 허리나 무릎의 통증이 있을 때에는 우슬을 사용합니다. 만약 오십견으로 어깨에 통증이 있는데 우슬이 관절에 좋다고 하여 우슬을 사용한다면 통증을 없애주는 약초의 효능을 모두 아래로 끌고 내려가기 때문에 어깨 통증에는 아무런 효과를 볼 수가 없겠죠. 이렇게 모든 약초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기 때문에 그 법칙에 맞게 약초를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유향은 통증을 없애주는 효능이 우수하여 타박상으로 인해 통증이 있을 때에는 어혈을 제거하면서 통증을 멈출 수 있어 항상 유향과 함께 유향과 효능이 같은 몰약과 당귀, 혈갈, 사향, 주사, 빙편, 홍화를 사용하는데 한의학에서는 칠리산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또한 유향은 소종생기의 효능으로 종기를 없애주고 새살을 빨리 돋게 도와주는 작용이 있어 유향과 효능이 같아 항상 함께 배합하여 사용하는 몰약과 함께 분말로 만들어 피부가 짓물러 터져 오랫동안 아물지 않는 피부병 등의 종양에 외용으로 환처에 바르면 종기를 없애주고 새살을 빨리 돋게 도와주는 효능이 뛰어나며 한의학에서는 해부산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의학 이중 첨소록에서 유향과 몰약을 함께 사용하면 오장육부의 기운을 펴서 통하게 하고 경락을 막힘없이 잘 통하게 할 수 있는 요약이므로 심장이나 위장, 복부나 옆구리의 통증, 몸과 팔다리의 관절, 마디마디의 모든 통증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여성의 생리통이나 출산 후의 어혈에 의한 통증, 생리불순 등을 치료하는 데 좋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운을 잘 통하게 하고 혈액의 흐름을 활발히 하는 효능으로 풍한습의 비증으로 인해 전신 마모감이나 사지불수와 일체의 가려움과 종기로 인한 피부 질환이 붓고 아픈 것의 치료에 효과가 좋아 유향과 몰약을 분말로 만들어서 해당 부위에 부착하면 해독작용과 종기를 없애주고 새살을 돋게 하면서 통증을 없애주며 경락을 열어 통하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으면서 기혈을 소모하거나 손상하지 않은 아주 좋은 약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향이 어떤 효능으로 관절을 튼튼하게 하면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나 허리디스크에 의한 통증, 오십견으로 인한 어깨 통증 등의 여러 약초와 함께 배합하여 사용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유향과 함께 배합하는 약초의 종류와 효능도 설명을 해야 하지만 각각 약초의 효능을 따로따로 설명을 하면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약초의 효능과 약초가 포함되어 있는 처방전을 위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다음에도 약초의 효능을 한의학책에서 기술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